자, 판관비 쪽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죠. 특히 실무 기출문제에 있어서 어떤 비용들을 차변에 찍어줘야 되는지 유심히 보셔야 돼요. 정확히 판단을 해서. 그래서 객관식 문제들은 좀 그나마 수월한 편인데, 실제로 내가 전표를 쳐야 되는 이런 상황, 실무 문제에서도 보면은 이제 다양한 무슨 일이 발생했을 때 어떤 계정 과목이 사용되는지를 좀 잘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볼게요. 복리후생비 같은 경우는 뭐 임직원 식대, 밥 먹는 거라든지 경조사비, 야유회라든지 이제 회사 부담, 회사가 부담하는 이제 사 대 보험료죠. 뭐 건강보험, 고용보험, 국민연금이라든지 회사가 부담하는, 이제 보통 문제에서 제시를 해주죠. 복리후생비로 처리한다 또는 세금과 원가로 처리한다. 그럼 문제에서 제시한 대로 처리를 해주면 돼요. 근데 회사 부담하는 걸 비용으로 처리해야지. 뭐 직원 부담분은 직원이 부담하는 거니까 그냥 예수금 잡았다가 세무서에 돈 주면서 떨어내면 되는 거고. 우리 예수금 할 때 살펴봤죠? 자, 세금과 원가 같은 경우는 뭐 재산세라든지 자동차세, 상공회의소 회비, 상장사들 보면 이제 상공회의소 이런 데 가입이 돼 있죠. 그래서 거기 내는 회비라든지 뭐 특정 조합 같은데 조합비를 낸다, 과태료 같은 거를 뭐 경우에 따라서는 낼 수도 있겠죠. 이런 것들을 세금과 공과를 처리하고.